네, 계속해서 양문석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종 정리합시다. 정몽규 증인, 십일 차 전력강화위원회 이 자료를 우리 직원이 임의로 만들어서 보낸 거예요?
예. 그 십일 차 그, 이, 그 십일 차 정강위 원 그 일하기보다는 그 십 차에 그 팔로우 그 설명하고 설명하고 그 동의 그 설명하는 자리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뭐,
십일 차 아니다. 끝까지. 아까 십일 차라고 이야기해놓고 이제 또 한번 바꾸는 거죠?
아,
이임생 이사님, 아까 십일 차라고 했다가 또 말 바꿔서 임시회의라고 바꿨죠?
예. 그 이사님, 저희 잠깐 쉴 때요.
아니, 제가
저희 직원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서- 저희한테 설명을 해준 겁니다.
뭔 설명을요. 보내온 게 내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저, 저희 직원이.
케이파 전력강화위원회 임시회의 비대면이 작은 제목이고 큰 제목이 전력강화위원회 제십일 차 회의록입니다. 어느 직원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말장난하지 마세요. 그리고 국회에 보낸 자료는 공문서입니다. 그런데 회장이 비급하게 우리 직원이 했다. 직원 탓을 합니다. 한두 번도 아니죠. 그때도 했었잖아요. 선거조작과 관련해가지고 축구협회 부회장단 이사장, 이사진들 전원 사퇴했었을 때 나마저 사퇴하면 축구계에 혼란이 불가피해서 물러나지 않았다. 정몽규. 이번에는 그렇게 자신의 수족처럼 움직였던 이임생 이사가 그만두겠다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정작 그렇게 인생을 곤란하게 만들었던 정몽규는 아직까지 생각 중이다. 최소한 국민에게 부끄러움도 미안함도 없이 마지 못해서 무리를 빚었다 정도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홍명보 감독 말장난합니다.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십일 차 때라고 이야기해놓고 아, 잘못이 아니고요. 오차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부끄럽지 않습니까? 정해성 위원장님, 모두가 다 동의했다면서요.
부끄럽습니다. 자, 아까 우리 민형배 의원은 축구협회의 행정 역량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요, 이 문제는 축구협회 여러분들의 역량의 문제가 아닙니다. 회장의 변덕입니다. 변덕스러운 회장이 이랬다 저랬다 클린스만 때 다르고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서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해성 위원장이 당황했고요. 이 변덕이 통하는 게 바로 축구협회가 정씨 가문의 사유재산입니까? 왕국입니까? 황제입니까? 그만두세요. 그만둔다고 하세요. 이 모든 문제는 정몽규 회장의 변덕으로부터 시작돼서 온 국민이 지금 왕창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대표적인 정씨 일가, 특히 정몽규가 일으킨 사단이다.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몽규 회장. 마지막으로 사퇴할 생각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의원님 말 듣고 뭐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양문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딱 삼 분이라고 위원장님 말씀하셨는데 이번에 제가 양문석 의원님께 특별히 일 분.